CIA 역사상 최대 규모의 기밀과 관련된 데이터 유출을 저지른 전직 CIA 직원에게 징역 사십 년이 선고됐다고 뉴욕 소재의 남부연방지청이 목요일 발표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대량의 기밀 데이터를 위키리크스에 넘긴 혐의로 기소된 조슈아 슐테로 알려진 남성은 이천이십이 년 국방 정보를 불법적으로 수집하고 전송하는 등의 혐의와 함께 범죄 수사 및 대배심 절차를 방해한 혐의로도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조슈아 슐테는 CIA의 사이버 인텔리전스 센터에서 컴퓨터 엔지니어로 일해왔었으며 컴퓨터에서 데이터를 수집할 때 감지되지 않는 사이버 도구를 만들어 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데미안 윌리엄스 연방검사는 조슈아 슐테는 미국 역사상 가장 극악무도한 간첩 범죄를 저질러 조국을 배신했다며 에프비아이가 그를 붙잡고 감옥에 가두었을 때 슐테는 국가를 향한 복수심 때문에 감옥에서 더 많은 일 급 비밀 정보를 공개하면서 이 나라에 더 많은 해를 끼치려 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연방검찰청이 발표한 바에 의하면 그는 또한 이천이십삼 년 아동 포르노물을 소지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윌리엄스 검사는 그동안 슐테는 자신의 개인적인 만족을 위해 어린이들이 끔찍한 학대를 당하는 모습을 담은 수천 개의 동영상과 이미지를 수집하면서 보유하고 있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제임스 스미스 에프비아이 부국장은 성명을 통해 오늘 조슈아 슐테는 조국을 배신한 것뿐만 아니라 끔찍한 아동 포르노물을 상당량 소지한 혐의로 정당한 처벌을 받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씨아이에이에서 슐테의 문제는 이천십오 년 여름 그가 씨아이에이의 매니저 및 동료와 불화를 일으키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주 법원에 그 동료를 상대로 접근금지 명령을 신청하게 되면서 그들과의 관계는 더욱 악화되었고 슐테와 그 동료는 모두 다른 부서로 발령나게 되었습니다. CIA 관리들은 슐테가 만들었던 것과 유사한 사이버 도구를 만들기 위해 다른 계약자를 고용하려고 했으며 이에 슐테가 엄청난 분노를 표출하면서 그로부터 일 년 후 씨아이에이에서 자신이 만들던 사이버 도구와 소스코드를 훔쳐 위키리크스에 전송했다고 미 연방검찰이 밝혔습니다. 미 연방검찰 측은 위키리크스의 데이터를 전송한 이후 슐테는 자신이 컴퓨터 시스템에 접속했던 모든 흔적을 지우는 등 자신의 흔적을 지우면서 증거를 인멸하기 위한 시도를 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슐테는 씨아이에이에서 기밀 정보를 훔친 자신의 범행 흔적을 감추고 씨아이에이와 에프비아이 수사관들에게는 거짓말을 해오면서 혐의를 부인해오던 가운데 이천십칠 년 팔월 일단 아동 포르노 혐의로 체포되었고 몇 달 후에는 씨아이에이의 기밀 정보 유출과 관련된 혐의로도 기소되기에 이르렀습니다. 법원이 공개한 기록에 따르면 슐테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씨아이에이를 그만두었지만 슐테가 씨아이에이에서 근무할 당시 접근할 수 있었던 두 가지 프로그램에서 유출되었던 첫 번째 기밀 정보를 위키리크스가 이천십칠 년 삼월에 공개했다고 밝혔습니다. 위키리크스는 당시 해당 기밀 정보를 공개하면서 씨아이에이가 자신들의 해킹 능력을 이용해 그들의 권한을 초과했는지에 대한 여부를 가리기 위해 익명으로 제공된 정보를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CIA 역사상 최대 규모로 기밀 정보를 누출해 사십 년형을 선고받은 한 남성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새로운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미국의 그날그날의 뉴스와 여러가지 새로운 소식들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 또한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